국가원로회서신 128호 This too shall pass away. 모든 일에는 끝이 있다. 시간은 어차피 흐르기에 그 종착지는 어딘가는 반드시 있기 마련이고, 고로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말이다. 그런 의미를 함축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다윗의 반지는 잘 나갈 때의 교만을 경계하고 절망과 실의에 빠졌을 때 위안을 주는 교훈이다. 구약성서는 유대인의 치부를 낱낱이 드러내고 있는 참 솔직한 경전이다. 소돔과 고모라를 빠져나온 롯이 동굴에서 기거할 때 큰 딸과 둘째 딸이 이틀에 걸쳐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차례로 간음한 후 아이도 갖는다. 맏딸은 아이를 낳아 모압이라 하였고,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벤암미라 하였다. 창세기. 그것뿐이 아니다. 롯의 후손인 다윗왕은 전선에 나가 싸우고 있는 장수 우리아의 아내 벳사바를 겁탈하여 아이를 수태케 하고 충직한 그를 최전방에 내보내 전사시킨 후 벳사바를 왕비로 삼는 패륜을 저지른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노한 것은 물론이다. 하늘은 아이를 죽였다. 그래도 다윗은 솔로몬을 보았다. 얄궂은 운명의 넷째 아들이 장성한 후 금세공사를 도와 반지에 This too shall pass away를 새기게 한 것이 다윗의 반지다. 그 반지는 다윗의 슬럼프에서 가까스로 벗어나 다시 왕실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회개의 시편을 쓰면서 너무 힘들어 그 상황을 이겨내는 특효약으로 위력을 발했다. 초반기처럼 전성을 거두어 교만에 넘칠 때 그 반지는 아직 없었고, 절망과 시련에 처할 당시 용기를 줄 수 있는 글귀로서만 효력을 보였다는 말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더욱 한심한 건 다른 것 말고 오직 지혜만 갖게 해달라고 소원을 말해 하나님의 호감을 산 아들 솔로몬이다.
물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이를 예삐 여겨 여자하며 검은 보화까지 다 주었는데 야훼가 가장 싫어하는 이집트의 이교도와 친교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700명의 왕비와 300명의 첩을 두고 하루에 소 30마리, 양 90마리 등 누릴 만큼 누리며 원 없이 살아버렸다. 그의 말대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가 현실이 되었다. 용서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솔로몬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탄식하였지만 그의 사후 유대왕은 야훼의 엄포대로 10분의 1로 쪼그라들고 말았다. 교만과 상실감을 동시에 치유할 문구를 지어낸 솔로몬의 참담함에 빠져버린 유대 역사에서 특히 1000명의 여인들을 어떤 방식으로 접했는지 참 궁금하다. 그로부터 1000년 후 로마는 이 교훈을 제대로 써먹었다. 원형 경기장에서 로마 시민의 환영을 받을 때 개선 장군은 노예와 함께 마차에 탔다. 열렬한 대중의 함성에 매몰되어 어떤 독재의 유혹에 빠질지 몰라 로마는 동성한 노예를 시켜 사령관의 귀에 쉼없이 이 말을 속삭이게 법으로 정했다. This too shall pass away. 함세웅을 비롯한 정의구현 사제단은 문재인 사제단이다. 다윗과 솔로몬의 스토리를 모를 리 없다. 혹시 누군가는 그 반지를 만들어 끼고 다닐지도 모른다. 이제 그 권세가 끝물에 이르렀다는 것도 어찌 모르겠는가. 그런 것을 알기에 거기에 대비책을 세운다는 것은 당연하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분명하지만 이러면 괜찮다고 준비하여 솔로몬의 낭패를 맛보지 않으리라 파쇼의 칼을 간다는 거다. 추미애는 반년 만에 권력을 향해 으르렁대던 윤석열의 도사견을 이성윤의 애완견으로 길들여 울산시장 공작 사건하며 조국 재판, 윤미향 회계부정 지아들 사건 같은 권력에 부담을 주는 수사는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이 또한 지나. 문재인이 퇴임해도 정원 14명인 대법관 중 13명이 문빠들인데 헛되고 헛되다니 무슨 헛소리인가. 100년을 즐길 수 있다다. 공수처는 솔로몬도 생각해 내지 못할 요새다. 판사와 검사도 수사하는 공수처는 임기 3년인 공수처장이 차기 정권 초반부터 검찰과 법원에서 문로몬 대통령을 손대지 못하도록 뒷배를 봐준다. 이낙연과 이재명은 똥폼 잡다 끝난다.
그것들 시켰다간 전두환과 노태우 꼴난다. 준비는 다 됐다. 김경수로 간다. 질질 끈 재판을 보면 안다. 새로 편성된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하면 누가 딴지 걸 것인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러면 괜찮다. 퇴임 후 귀거래사가 완성판에 들어간 것이다. 초반 태극기 부대는 강렬한 빛을 뿜었다. 졸지에 월남꼴을 당하게 될까봐 광화문 거리를 가득 채운 역전의 용사들과 교사 역임 한 분들께서 민노총과 전교조는 빨갱이 무리 그 자체였고 그에 대적할 방책으로 박정희를 떠올리는 쿠데타였으며 언제든 가능하리라고 기대했다. 군대 깃발은 태극기 부대 중심에서 나부꼈다. 사람들은 몰랐다. 장괴들이 도사리며 한국에 중국몽을 심고 있다는 것을, 거기에 여와 야를 아우르는 거대한 세력이 사진뽕을 맞고 나라를 거들내기 시작했다는 것을, 그리고 대학생들도 군대도 다 주사파에 접수되었다는 것도 불쌍한 그들에게 군대 깃발은 더 이상 위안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 정작 다윗의 반지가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약골로 보이지만 문재인은 이외로 강했다. 출생의 비밀을 소설로 쓰고 북한의 생모를 이모라 찾았고 난수표를 수령해 여적지를 간다. 강인한 간땡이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거다. 집값이 엄청 올랐는데 집값이 잡혔다고 하고 경제가 바닥인데 OECD 1등으로 선방했더니 홍남기 장단의 문빠들은 깨춤춘다. 집을 사기는 이제 다 글러먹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래, 모든 것이 지나가버린 세상에는 무엇이 남을 것인가? 사랑이 남을 것인가? 증오와 미움과 원한이 남을 것인가? 추억 같은 그리움이라도 남아있을 것인가 말이다. 부정선거라고 떠들더니 문재인 밉다며 신발 던지고 난리더니 조국 죽이자고 깃발 날리더니 추미애한테 윤미향한테도 단죄할 팩트가 차고 넘친댔는데 견고한 저들 앞에서 어쩌라는 말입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랍니까? 우주에너지 법칙은 이러합니다. 다윗과 솔로몬은 하느님, 즉 무한한 힘을 가진 하늘의 섭리에 따랐습니다. 그렇지만 하늘에 역행하는 공산주의자의 행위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순응하는 것은 그들에게 천년의 문을 열어주리라는 것과 같으며 그 문을 나서서 눈을 뜨면 그곳이 바로 베네수엘라이고 북한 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들이 대응하여 싸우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습니다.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광화문에 모여도 됩니다. 효자동까지 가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문재인을 만나자고 요구해도 됩니다. 무대용 차량은 필요 없습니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노래를 부르며 앞으로 앞으로 걸어갈 뿐입니다. Let's go 광화문입니다. 노도 같은 민중의 함성은 순식간에 문재인을 단두대로 끌어낼 수 있는 국민 소환장이 될 것입니다. 솥단지는 아주 서서히 데워지고 있을 뿐 끓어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은 문재인을 빨갱이라 욕해도 그 자유는 보장받고 있습니다. 저들의 연성 파쇼 착륙 수법입니다. 끊기 전에 우리 모두 솥단지를 뛰쳐나와 광화문에 갑시다. Let's go 광화문, 그것이 답입니다. 2020년 8월 15일 비가 와도 좋다. Let's go 광화문. 이호근방송.